안녕하세요. 편안한 집의 이지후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편안한 집의 이은비 과장입니다.
네.
팀장님, 여기 view 너무 멋있는데요.
네네. 그쵸.
네, 오늘 빠르게 5편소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오늘의 편안한 집 소개시켜 드려보겠습니다. 저희는 김포시 장기동으로 나왔고요. 흔히들 한강 신도시라고 알고 계신 동네 중에 노른자 땅에 있어요. 또 장기동은, 그쵸?
네.
근데 오늘은 그 장기동 중에서도 노른자 중에서도 가장 정가운데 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입지 소개 바로 한번 해드릴게요. 장기역이 500m 거리입니다.
와.
대박이죠. 단독주택인데 여기 500m. 대박이죠.
네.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도보 다 가능한데 가장 먼 곳이 10분밖에 안 걸려요. 나머지는 뭐 3분, 2분, 여기 1분 거리에도 있어요. <laughs> 중학교가. 그쵸? 그래서 학세권, 역세권 다 갖췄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도심 속이다 보니까 당연히 학원, 뭐 상가, 외식할 곳, 주변에 라베니체라고 해서 되게 이쁜 외식 장소로 유명한 곳이 또 있어요. 김포에서. 그쵸? 예, 거기도 걸어가실 수가 있어요.
맞아요.
그쵸? 그래서 입지는 도심 속의 단독주택이라고 얘기하면 사실 끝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독주택이다 보니까 구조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그리고 대지 면적은 38.93평이에요. 하지만 편안하게 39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연면적, 그러니까 실사용 면적은 위에 테라스 공간 제외하고 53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조금 특이해요, 구조가. 1층에 방이 3개가 있고요. 거실 주방을 2층에 분배함으로써 엄청 뭐라고 하죠? 가족 간에, 그쵸? 화목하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방 3개, 욕실 3개 구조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가장 자신 있는 건 분양가거든요. 분양가는 정말 정말 너무 자신 있습니다. 분양가 바로 말씀드릴게요. 7억 9천만 원입니다.
와.
도심 속에 단독주택이 7억 9천만 원이면 정말 저렴한 거거든요.
아니, 위치가 이렇게 좋은데 7억 9천만 원밖에 안 해요?
맞아요. 그리고 7억 9천이 그냥 멀리서 보면은 사실 높은 금액이지만 이 집에 대비해서는 7억 9천이면 정말 저렴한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고급 자재를 남발한 집입니다. 남발한 집. 하지만 항상 분양가나 뭐 자재나 이런 것들은 보시는 분들 또 소비자가 판단하는 게 맞겠죠. 그쵸? 아마 영상을 보시면은 아주 좋은데?
그쵸?
나 전화하고 싶은데 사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러면은 오늘의 편안한 집 소개하러 바로 가볼게요. 채널 고정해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전실 공간이 아니라 현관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문을 열고 나온 이유. 저 방화문인데 너무 이쁘잖아요. 인테리어 시작부터. 그렇게 돼서 맞아요.
맞아요. 고급져요.
우리 집 들어가는 현관부터 약간 신경을 많이 쓴 것 같고 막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서 양쪽으로 템바보드 인테리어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퇴근길 혹은 귀갓길이 너무 즐거울 것 같고요. 이쪽에는 신발장 위아래로 3칸 매립선반 시공되어 있어요. 요거 설명하려고는 안 했는데, 자, 열렸으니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왜 열렸죠? 자동문이죠?
네.
그쵸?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자동문으로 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런 거 귀찮아, 나는 싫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또 끄시면 돼요. 그쵸? 끄시면 되고, 자, 여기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 한번 있는 것만 잡아주시고요.
네. 네.
맞은편에 보시면은 자, 전실 공간 팬트리가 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 요 정도면 좁지 않아요. 그쵸?
맞아요.
요거 장 그대로 두시고 유모차 정도 둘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네.
그쵸? 안쪽으로 더 들어와 보시면 보일러실이 따로 있어요. 단독주택답게. 여기는 조금 좁으니까 한번 카메라로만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당연히 환기창이 있고요. 벽면 타일 처리 했기 때문에 습기 결로 곰팡이 당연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죠?
네.
그쵸? 자동으로 열어주니까 너무 편한데요? <laughs> 맞아요.
고급진데요?
벽면부터 이렇게 수납장 센스 있게 잘 해뒀고요. 바로 첫 번째 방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네.
오늘의 집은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1층에 방 3개가 있는 집이에요. 우선 기본 옵션 살펴드릴게요. 천장의 모든 방에 다 시스템 에어컨 배치가 되어 있고요. 잠깐 뒤쪽 빨리 한번 잡아주시면은 개별 온도 조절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벽지는 실크 벽지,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자연동화마루에서 나온 더 프리미엄 강마루기는 해요. 근데 오늘은 다 고급 자재를 썼어요.
네.
그래서 일일이 하나하나 설명드리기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좋은 거만 몇 개만 찍고 갈게요. 일단 밖에 view 이쁘죠?
너무 이뻐요.
밖에 view 너무 이쁜데 저 시끄럽지 않아요?
조용해요.
그쵸?
네.
조용하죠? 시끄럽지 않아요? 않아요? 이렇게 궁금하실 분들이 계셔요. 근데 제가 이거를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오늘의 집은 모든 창이 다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고요. 시스템 창호에서도 굉장히 선진국이에요. 독일에서 온 명품 레하우 창호를 또 이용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열 방음 성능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다 tilt and turn 기능이 있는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와, 와.
이제 더 설명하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하고요. 여기 한번 잡아주시면은 자, 이렇게 붙박이장 3칸 되어 있는 거 확인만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여기 첫 번째 방이 꽤 쓰임새가 있는 게 이쪽에 이렇게 미니 드레스룸이라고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와.
활용성 있게 이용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네.
자, 한번 나가볼게요. 자, 나가면서.
자, 욕실 공간 한번 가보자고요. 공용 욕실인데 먼저 안쪽 먼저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네.
안쪽 공간입니다. 와,
<laughs>
둘이 같이 씻을 수 있어요. 두 분이서. 두 분이서 같이 씻을 일이 아마 뭐 신혼 때 빼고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굉장히 넓다라는 거.
그러니까요.
이렇게 되어 있으면 좋은 게 뭐냐면 우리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 이동식 욕조나 이런 거 설치할 공간이 아주 널널하게 잘 나오죠. 그리고 벽면은 당연히 타일 처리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줄눈이 무광으로 되어 있어서 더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당연히 환기창이 있고요. 환풍기도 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좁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네, 한번 찍어주세요.
네. 네. 제가 먼저 찍고 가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설명드릴게요. 여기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도기 제품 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호텔식 건식 세면대네요. 밑에 보시면 수납칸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맞은편 한번 이렇게 찍어주시면은 자, 비데에 또 설치되어 있고 스프레이건까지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공용욕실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
맞아요.
그렇죠. 그리고 1층에도 문 열어주실 수 있게 코맥스사의 요거 홈 IoT wall pad 시공되어 있고요. 자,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와, view가 엄청나요, view가.
와,
자, 두 번째 방은 직사각형으로 길어요. 그쵸? 그래서 요 폭이 좁아 보일 수도 있는데 폭도 좁지 않은 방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나머지 모든 옵션은 다 동일하니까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view 너무 이쁘니까 view만 한번 살짝 잡아주자고요.
맞아요.
근데 방금 차 지나가는 거 보셨죠? 근데 소리 안 들리잖아요.
네. 맞아요.
그쵸? 여기는 실제로 와서 보시면은 제가 다 보여드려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안방 공간으로 왔습니다. 아, 창호가 몇 개예요 도대체. 창호에 진짜 진심인 집이네.
와.
오늘의 집은 viewpoint가 굉장히 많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단 안방 공간 사이즈 한 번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는 자, 드레스룸이나 이런 건 아니고 자, 계단 밑에 공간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안쪽으로 사실 조금 더 깊어요. 요거까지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 네네. 네.
약간 요게 조금 아쉽다. 이거 약간 예, 이거 카우보이인가요?
문이.
<laughs> 약간 카우보이처럼 이렇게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자, 들어올 테니까 한 번만 찍어 주시겠어요?
<laughs> 네네. 네.
한번 들어와서 찍어 주시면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잘 되어 있고요.
네.
자, 제가 이쪽으로 갈 테니까 한번 찍어 주세요. 호텔식 건식 세면대 잘 되어 있고, 그쵸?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좌변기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좀 더 나와주세요. 이거 약간 도움이 필요한 문이야, 그쵸? 근데 여기는 어쨌든 간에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하긴 하지만 총액으로 보면 금액대가 있잖아요.
네. 네.
7억 9천만 원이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저 문은 제가 도의상 일반 도어로 제가 변경을 해드릴게요.
오. <laughs> 와.
<laughs> 서비스로. 아, 근데 요런 거까지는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다른 건 몰라도.
아, 저거 좀 불편했어요. <laughs>
맞아요. 자, 일단 2층으로 올라가 볼 건데
자, 이 계단 폭도 나쁘지 않고요. 두 분 이상 당연히 못 올라갈 텐데 나쁘지 않고 올라가면 이렇게 불 밝혀주는 센스는 그쵸?
여기까지도 다 시스템 창호 이용했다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네.
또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서
바로 거실 공간으로 제가 이동을 해 볼 건데 <laughs> 거실 엄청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와, 거실 뭐죠? 아, 제가 너무 커가지고 지금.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진짜.
와,
view가 너무 좋잖아요. 가까이 오셔서 view 한번 찍어주시면은, 야, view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네.
그쵸? 여기서 집이 막히나 안 막히나 다 볼 수 있고요.
와,
그쵸? 옆에 보시면은 중학교 앞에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와, 네.
저는 이렇게 맞은편으로 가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또한 view가 장난이 아니에요.
와,
창이 어마어마하게 커요. 어마어마하게.
맞아요.
이래서 제가 오늘 다 시스템 창호 썼다라고 강조를 드린 거고요. 아, 정신을 잃을 것 같아요. 거실 공간 너무 넓고 너무 멋진 것 같아요.
맞아요.
구성 한번 보자고요. 그래도 자, 여기 한참 걸어.
한참 걸어가야 돼요. <laughs> 빨리 갈게요.
예, 홈 IoT 요거 월 패드 되어 있고요.
네.
온도 조절기 다 개별로 되어 있어요. 다 되어 있고, 여기 개별 조명 스위치 같은 것도 되어 있고, 뭐 유선 단자나 콘센트나 이런 건 곳곳에 너무 많아요.
네, 맞아요.
많으니까 가구 배치를 뭐 자주 바꾸세요. <laughs> 여기는 자주 바꿔가면서 이 집을 야무지게 한번 꾸며보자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이렇게 톤 다운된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네. 네.
템버보드. 예, 템버보드 인테리어로 약간 고급스러움을 살려준 것 같아요.
네. 네.
주방은 약간 어두운 톤, 거실은 밝은 톤으로 약간 확 빨아들이는 그런 느낌 좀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안에 조금 좁아요. 욕실은 마찬가지로 여기 2층 공용 욕실인데 욕실은 아니고 화장실이라고 제가 정정을 하겠습니다.
네.
카메라로만 한번 잠깐 담아주세요. 왜냐하면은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은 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편하게 이용하시라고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래도 도기 제품이나 인테리어 같은 데 굉장히 신경을 잘 쓴 그런 느낌이 들고요.
맞아요. 고급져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주방이라고 하기보단 다이닝 룸이라고 제가 표현을 할게요. 여기서 이렇게 식사하시면 되는데, 이런 거 말고 뭐 6인 식탁이 아니라 8인 식탁을 놔도 충분히 여유로운 공간이 나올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분명히.
충분할 것 같아요.
그쵸. 실링팬도 있고, 그쵸.
네.
밖으로 보이는 view도 view 너무 좋아요.
와, view가 너무 좋아요, 진짜.
view 너무 이쁘고, 그리고 이쪽에도 유선 단자도 따로 되어 있기 때문에 TV 시청하시면서 밥 먹어도 되고, 밖에 view 보면서 식사하셔도 되고,
네. 아, 진짜 너무 좋다.
이런 집에 살면 가족 간의 불화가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그렇죠? 자, 어쨌든 이렇게 활용성 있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장 같은 것도 기본 옵션으로 당연히 잘 되어 있어요. 장도 사실 뭐 충전기 있고 블루투스 연결되는 거 뭐 따로 있고 한데, 제가 디테일한 거는 조금 빼볼게요, 오늘은.
네.
자, 무상 옵션 삼성 광파 오븐 레인지 되어 있고요.
네.
안쪽으로 이제 진짜 주방입니다.
와.
자, 주방으로 되어 있는데, 와, 톤 이거 일체화 시켰어요. 깔끔하게.
네.
비스포크죠. 삼성 비스포크 식기세척기 무상 옵션이고요. 냉장고 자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야, 넓다, 넓어.
뭐 시스템 에어컨 이런 거는 군데군데 있으니까 제가 말씀 안 드릴게요.
네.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각개수대 넓고 환기창 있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요게 한샘이었을 거예요, 아마. 네. 한샘 3구 인덕션 시공되어 있고요.
파세코사에 이렇게 후드, 와, 이거는 진짜 파워 센 건데, 그쵸?
맞아요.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요 톤 있죠? 요 색을 따로 업체에 요청해가지고 일체화시켜서 맞춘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오, 맞아요.
센스 있다, 그쵸? 환기창, 아니 주방 환기창, 두 번째 환기창이죠? 두 번째 환기창까지 이렇게 view가 좋으면 어떡하라는 거니, 오늘의 집은.
네. 진짜.
그쵸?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다용도실인데, 아, 여기 다용도실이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좁게 쓸 수도 있겠다.
음,
하지만 이런 세제라든지 그런 거 좀 구비하시고 쓰기에는 너무 좋겠죠?
맞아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서 이렇게 워시타워 자리 2단으로 놓기에는 충분한 고가 나오고요.
네.
당연히 벽면은 타일 처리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은 시스템 창호로 환기창까지 되어 있어요. 자, 이제 한번 나가 볼게요.
네.
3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3층으로 올라가면서 마찬가지로 계단 아주 안정적이고요. 바깥으로 보이는 view라든지 시스템 창호 같은 거 다 신경을 썼네요.
와.
자, 올라가면서 자, 3층 저희가 다락 공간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다락 공간으로 왔어요.
네.
왜냐면 제대로 된 복층은 아닌 것 같아요. 그쵸? 우선 이쪽 공간 보시면은 고가 조금 많이 낮습니다. 많이 낮기 때문에 정상적인 방으로 이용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우리 어린아이들 놀이방 하셔도 되고요. 잔짐 같은 거 두셔도 되고요. 우리는 잔짐도 없고 뭐 2인 가구에 3인 가구에 하시는 분들은 빔 프로젝터 여기 설치하시고 이쪽에 빈 백 같은 거 하나 놓고 약간 홈시어터 그런 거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빈 백 놓고 앉아서 영화 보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약간 그렇게 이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맞은편에는 자, 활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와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는?
맞은편. 아, 저는 그냥 이대로 놔도 깔끔할 것 같아요. 한 번씩 애기들 밑에 있으면 확인도 할 수 있고.
그쵸? 맞습니다. 그냥 요렇게 나와 있다라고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스템 창호 열고 올라가 볼게요. 자, 대망의 옥상 테라스 공간입니다.
와.
테라스 공간 좁지 않아요? 일단 이 정도면은. 그쵸?
아, 너무 넓죠? 이 정도면.
저희가 사이즈 또 재서 확인을 시켜 드릴 거고요. 와, 이렇게 보시면 일단 구성 벽등 되어 있고요.
네.
자, 스위치 되어 있고 수전 되어 있고 이거 가장 중요하죠?
네.
그쵸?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에 물 빠짐이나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요 기법이 뭐냐면
네.
확실히 좀 좋은 공법이라고 할 수가 있죠.
네.
주변 일단 한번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 한번 보여주세요.
와. 주변이 너무 좋아요, 진짜.
예, 주변 완전 신도시에 뭐 아파트들 많고요, 공원 많고요.
뷰를. 와.
와,
또 저기에 또 해가 지고 있으니까, 와.
네. 아, 그쵸. 너무 이쁘죠.
너무 멋있게 나옵니다.
그쵸. 역각이니까 제가 한번 반대로 가볼게요.
네.
반대로 가서 한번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오늘의 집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의 집 요 정도 인프라에 이 정도 컨디션이면 7억 9천? 아주 합리적인 금액대인 것 같습니다. 그쵸?
네.
다 보고 나니까 그런 생각이 드시죠? 네, 오늘의 집, 편안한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저희한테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다음에 또 다시 만나요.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